동북아 관심을 그동안에 국내 문제, 북한 문제로 한정시켜서 이야기를 오랫동안 해왔는데, 동북아라는 일을 조금 더 크게 넓게 보면은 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에 대해서 또 새로운 변화의 조짐이 많기 때문에 그걸 한번 정리해 볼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동북아라고 하면은 보통 세 나라를 치죠. 한중일, 한국, 중국, 일본. 이 세 나라의 공통점은 유교 문화권입니다. 그리고 한자 문화권이죠. 그리고 오랫동안 어, 비슷한 역사적 흐름 속에 어, 놓여 있으면서 서로 간에 갈등도 하고 친하게 지내기도 하고 한 관계이고, 앞으로도 그런 관계는 계속될 것입니다. 그렇게 같이 지내기 싫으면은 이사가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대한민국 이사갈 수는 없잖아요. 일본이 침몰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본이 침몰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숙명적입니다. 한중일은 이웃나라입니다. 이웃나라는 대전제가 친해, 친하게 지내야 됩니다. 친하게 지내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이웃나라끼리 사이가 틀어지면은 한 사람만 덕보고 다른 사람은 손해보는 그런 관계가 아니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서로 손해를 보니까 일단 친해져야 된다. 한중일은 친해져야 된다 라는 것을 대전제로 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한중일, 지금의 한중일 세 나라 어, 지디피를 한번 합쳐봅시다. 지디피를 합치면 요새 주로 구매력 기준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어, 중국이 작년에 십이조 삼천팔백억 달러의 지디피를 국내 총생산을 기록했습니다. 십이조 삼천팔백억 달러. 어, 미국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미국이 십오조 육천육백억 달러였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이 사조 육천억 달러였습니다. 사조. 한국이 어, 일조 육천억 달러였습니다. 그러면 이 세 나라를 지디피를 합치면은 십팔조 삼천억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미국보다도 더 큰 경제력입니다. 유럽의 한 서른 개 나라가 뭉쳐서 만든 이유, 유럽연합은 십오조 칠천억 달러입니다. 미국하고 비슷해요. 거의 같습니다. 그것보다도 한중일 세 나라가 더 큽니다. 더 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어떤 데 속해 있느냐? 세계 삼 대 경제권의 가장 한복판에 있는 거죠. 가장 한복판에 있습니다. 즉 유럽, 미국, 동북아 이 세 지역이 세계의 경제, 세계의 정치를 선도해가는 가장 규모가 크면서도 다이나믹한 데입니다. 아주 어, 동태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이런 점에서 우리 주변 국가를 보면은 우리 주변 둘러싸고 있는 나라는 첫째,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 세계에서 국토 면적이 가장 넓은 나라, 세계에서 군사력이 가장 강한 나라, 세계에서 가장 부자 나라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렇죠? 가장 부자 나라는 어디입니까? 부자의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남한테 돈을 제일 많이 꾸어준 사람이 제일 부자입니다. 그런 기준으로는 일본이 세계에서 제일 부자예요. 일본이. 미국은 세계에서 군사력이 제일 강한 나라입니다. 러시아는 세계에서 가장 넓은 국토와, 어, 자원을 가지고 있어요. 중국은 인구가 제일 많습니다. 이런 나라에 둘러싸여 있는 나라가 바로 한국 한반도입니다. 일단 자리는 잘 잡았어요. 세계의 명동입니다. 명동. 한국이 있는 위치가 세계의 명동이에요. 세계의 명동이라는 뜻은 뭡니까? 우선 사람이 많이 모이, 모인다. 두 번째는 사람이 많이 모이면 돈이 많이 모일 수가 있다. 그 다음 물류, 물류가 가장 많이 왕복한다. 물류, 사람, 돈, 여기다가 정보까지 합치니까 한국은 그야말로 가장 비싼, 비싼 땅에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어떤 국토를 값으로 매기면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비쌉니다. 실제로 세계에서 가장 비싸잖아요. 서울의 땅값이 세계에서 가장 비쌉니다. 왜 비싸냐? 서울의 위치가 좋다는 뜻입니다. 이게 이유 없이 비싼 게 아니죠. 이렇게 한번 서울 인천공항을 딱 사이에 두고 세 시간 비행거리로 해가지고 딱 한 바퀴 돌립니다. 그러면은 세 시간 비행거리 안에 인구가 얼마 모여 사느냐? 칠억이 몰려 삽니다. 칠억. 인천공항을 중심으로 세 시간 비행거리 안에 칠억 인구가 몰려 살아요. 이런데도 한국밖에 없어요. 유럽에서 세 시간 비행거리로 돌리면은 거기 아무리 많이 살아도 한 삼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요렇게 인구가 집중돼 있는데 바로 인천공항이 있기 때문에 인천공항이 세계적 공항으로 성장할 수 있었고, 한국이 지금 현재로는 기가 막힌 세계에서 가장 비싼 자리에 있다. 그러면 세계에서 가장 비싼 자리에 있으면은 무슨 장사를 해서 먹고 사는 게 좋습니까? 명동에 좋은 빌딩 하나 갖고 있으면은, 또 좋은 땅을 갖고 있으면은 그걸 뭘로 해서 먹고 사는 게 제일 좋겠습니까? 장사를 해야죠. 장사. 장사를 해야 됩니다. 장사. 무역을 해야 됩니다. 무역국가.